산 것 같. 아하. 어, 아, 그러니까 일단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거군요. 일단 게임 배경이. 게임 배경이 그렇단 얘기죠. 알겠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약간 병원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 병원은 아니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느낌이 맞았네요. 예. 기분이 셌어. 병원 치고는 너무 어? 물약인가? 물약? 맞네. 자, 애지간하면은 조용히 싸움 없이 그냥 가자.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What? What's happening here? What is this place? Damn it.
뭐야? 어, 나는 어, 덩 윈스, 윈스터, 아, 윈터슨, 윈터슨, 어, 그 윈터슨이라는 사람인데, 어, 나는 security guard, 병원의 security guard래요. 본인이 경비원이죠. 음, 닥터 레온, 그리고 닥터 아, 엘버트, 그리고 닥터 레온이랑 닥터 엘버트가 뭐 자기네들이 한 것들에 대해서 어, 얘기를 안 하, 얘기를 얘기를 안 했대 자기한테. 그리고 어, 오늘 밤에는 오늘 밤에는 뭔가 이제 뭐 오래 어 빌딩이라는 게 실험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 어. 뭐 실험 때문에 뭐 그 두 사람이 오래 머물렀다는 거야? 오늘 밤에는? 살인 현장이라고 빌딩? 그리고 이 사람이 어 그러니까 보안 비디오들을 체크를 하고 있었대. 근데 보안 비디오를 체크를 하고 쓰는데 어 닥터 알버트랑 닥터 엘버트, 닥터 엘버트가 아 죽였대. 누굴 죽인 거야? 닥터 레온을 죽인 거야? 닥터 알버트가 닥터 레온을 죽인 거야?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이제 닥터 알버트가 닥터 레온을 죽였는데, 그래서 이제 이 경비원이 이제 그거 때문에 부랴부랴 움직이려고 했는데 갇혀버렸대. 그리고 이 노트, 이 노트를 당신이 만약에 찾는다면, 똑같네. 아까 그 여자랑 똑같네. 간호사랑. 경찰서에 가서 어, 이 security 비디오랑 노트를 제출을 해라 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신고하라는 얘기야. 아까 그 간호사도 그렇고 이 경비원 아저씨도 그렇고 그냥 경찰에 갖다 주라는 얘기야. 신고하라는 얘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를 따지고 보면은 닥터 알버트가 문제예요? 그죠? 아저씨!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닥터 레온이야, 그러면? 맞지? 그런가 보네. 그러니까 문제가 지금 알버트 박사, 알버트 박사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문제인 거야, 지금? 어, 대충 뭐, 어, 뭐 그런 거 같네요, 뭐. 잠깐만. 자, Find 닥터 레온의 corpse가 뭐야, corpse. Corpse가 뭔 뜻이지? 시체? 어, 이거잖아. 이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는데? 이 안에 있나? 아, 진짜 깜짝이야.
Oh no! Please leave me alone! No! Oh my god. Where am I?
이게 뭐야?
저기 있다. 이게 그 시체인가 보네. 뭘 먹었지 방금 전에? 자, 일 층으로 돌아가서 일 층으로 돌아가서 어, 너의 아버지 그리고 잠깐만 잠깐만 주인공의 아버지가 누군데? 어? 주인공의 아버지가 누군데? 도대체 인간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게임은? 그러니까 주인공의 아버지가 닥터 레온을 죽인 거야? 닥터 레온을 죽인, 어떻게 닥터 레온을 죽였는지에 대해서 주인공의 아버지를 찾아가지고 물어보라는 거야? 그럼 주인공의 아버지가 알버트 박사야? 인간관계를 모르겠다. 뭐 암튼간에 일 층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지. 이 게임의 인간관계를 모르겠어. 자, 일 층으로 돌아왔어. 정확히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는 게임인지 모르겠다. 자, 다시 건물로 돌아와서.
Oh.
뭐야?
No. Oh, no. It's no.
이게 만약 스페이스바 누르는 그게 틀리면은 틀리면은 뭐, 뭐 발각되고 뭐 이런 건가? 정확히 이걸 모르겠네 이걸. 초점이라고? 뭔지 모르겠네.
뭐야 얘는. 야! 누워! 야야. 그냥 누워 자 임마. 배터리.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게임인지를 모르겠어. 아 참 뭐 나오는 것도 없고 안 뒤져볼 수도 없고. 일단은 게임 자체는 잘 만들었어요. 어. 그냥 뭐 최적화도 나름대로 잘 돼 있고 게임 잘 돌아가고 뭐. 키. 자 이제 뭐 하면 돼? 그러니까 이 층에 이 층에 bathroom으로 가서 bathroom으로 가라는 거지 그냥. 다른 거 없지. 자 길이 어디야 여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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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자꾸 <laughs> 자꾸 나를 뺑뺑이 돌리네. 이쪽 길인가? 음, 주인공 아버지가 누군지를, 아, 자! 음, 그냥 주인공 아버지 찾아가지고 닥터 레온의 죽음에 대해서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그게 알버트, 주인공 아버지가 근데 알버트 박사인지 누군지를 모르겠는데, 어, 일단 주인공 아버지 찾으면 되는 거죠? 이 게임의 그 뭐야, 인간관계가 어떻게 되는 건지 몰라가지고.
자, 오늘도 뭐 토마토 축제네요. 토마토 축제하네 여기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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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쟤구나. 자, 얘는 발차기! 한 번 더! 끝. <laughs> 더러운 자식. 네 패턴에 대해서는 내가 꿰차고 있지. 또 옛말에 또 이제 많이 맞아본 놈이 어? 때릴 줄 안다고 그런 말 있잖아. 아닌가?
Where's my medicine?
저기 있다. 선빵, 선빵. 그렇지. 뭐야? 이 벽은, 잠깐만. 이 벽은 내가 쓰러뜨린 게 아닌데. 일단 주인공이 자기 약을 찾고 있네. 주인공이 본인의 약을, 약을 찾고 있어요, 지금. 이건 뭐야? 우리는 환자를 컨트롤할 수가 없다. 아, 배터리 다는데 지금? 자, 이렇게 볼 수 없나? 잠깐만. 어, 이게 마지막이지. 약을 투여를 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환자한테 약을 투여를 해도 소-, 아무런 소용이 없고, 어, 환자들이 도리어 피부 색깔이, 어, 뭐 검게 변하고 막 뭔가, 어, 좀 전에 그 좀비들 같이 그렇게 변하기 시작했나봐. 그러니까 무슨 약을 놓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제 뭔가 실험을 하는 것 같아, 환자들을 상, 상대로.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근데 이제 환자들이 더 이상 이제 약에 반응이 없고, 어, 뭔가 이제 이상하게 변해가는 것 같아, 환자들이. 그런 내용의 보고서 같아요. 자, 이게 챕터가 몇 가지 있는 거야, 여기?
Hey! Can you hear me?
이건 뭐지? 이게 아, 뭐야 뭐야 뭐야?
What the hell are they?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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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니 스페이스바로 맞춰봐도 가운데 맞춰도 날 때리고 안 맞춰도 날 때리고 뭐 어쩌라는 거야? 답은 정해져 있나? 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맞으라는 거야 나보고? <laughs> 뭔지 모르겠네. 자, 이 남자한테 한번 가보죠. Oh my god, oh my god. 어? 잠깐만. 야, 이거 기분 쎄한데 이거. 저기 또 뭐야?
뭐야? 자, 무슨 보고서냐면은 환자가 아마 어, 초점이 없고 시야에 초점이 없고 어 그러니까 냄새를 맡 <coughs> 아, <clears throat> 냄새를 맡는 감각이 예민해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냄새를 맡는 감각이 일반적인 사람보다 예민해졌다는 뜻인가요? 그리고 어... 아, 특히나 피냄새. 어, 그러니까 피냄새에 대해서 일반적인 사람보다 굉장히 예민하다, 예민한 반응을 보인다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이제 음, 그래. 아, 근데 목, 목이 점점 잠, 잠긴다. 피곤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얘 눈에는 다 괴물로 보이나 봐. 잠기면 여시면 되죠. 엎드려. 엎드려. 어디서 그런 저질 드립을. 아, 어디서 그런 저질 드립을 배워왔어 또. 어?
Come on! Shit!
들어와! 자식! 죽어! 어디서, 어디서 그런 더러운, 더러운 저질, 저질 드립을. 어디서, 어디서 이.
What are you?
뭐야? 뭐지?